관리기로 노타를 치고 있는 도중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 관리기가 갑자기 시동이 꺼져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왜 꺼지는지 일단 연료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연료가 있는데도 꺼져 버렸다 그러면은 이것이 지금 일은 얼마 안 남았죠. 이거 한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거 이제 작업이 끝나는데 이럴 때가 난감하죠. 그러면은 이럴 때는 일단 세족기를 봅니다. 세족기를, 이것이 세족기입니다. 세족기 여기를 일단 또 혼자 하려니까 이것이 복잡하네. 그래서 연료를 못 나오게 잠그고 이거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보고 이렇게 풀어서 세족기 이렇게 풀었는데 기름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불순물이 하나 차가지고 있습니다. 거름망이가. 이러고 비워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완전히 더럽죠. 지금 이것이 녹물입니다. 녹물이에요. 이것이 이제 관리기가 이제 새 거였을 때는 이런 현상이 안 나오는데, 이제 이것이 관리기는 쓰다 보니까 이제 오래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연료통이 플라스틱이 아니고 쇠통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료통 안에가 녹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녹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걸 막아버립니다. 기름 연료를 엔진으로 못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따라 놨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이 안에가 녹이 하나 찼죠. 그러면 이거를 깨끗이 일단 소지를 하고, 일단 소지를 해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것이 여과기 깨끗이 이제 청소를 해 왔습니다. 청소를 해 와서 이거를 이제 조립을 해야죠. 청소를 해서 이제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일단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조립하기 전에 연료가 있는지 없는지 연료가 떨어집니다. 연료가 떨어져요. 연료가 지금 연료가 별로 없거든요. 저거를 연료를 채워갖고 네, 연료를 채웠습니다. 연료를 채웠으니까 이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동이 걸렸죠. 시동이 걸렸으면은 나머지는 이제 왔다 갔다만 하면은 작업이 끝납니다. 저렇게 엔진 소리가.